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임신년에 태어나서 임자월, 경진일, 계미시, 곤명 여성사주인데 경금일주가 자월에 미시에 태어났고 오행은 목이 없고 화가 없고 토가 2개, 금이 2개, 수가 4개씩 됩니다. 지나치게 편중이 심한 사주인데 여성사주인데 금년에 28살, 현재 살아가는 운이 기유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이제 경술에서 기유로 넘어왔는데 운이 그렇게 썩 좋지가 못해서 전체적으로 전반전 흉, 후반전 좋다 그러는데 화라는 글자가 여기서 배우자인데 사주의 원본에는 없고, 그래서 또 28살 때부터 20년 동안 화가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결혼하기가 쉽지 않고 결혼하는데 애로사항이 있겠다. 결혼이 많이 늦어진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주는 결혼하면은 필연적으로 이혼한다. 이렇게 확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결혼 안 하기가 쉽습니다. 이 사람은. 너무너무 말을 잘해서 이 사람 잘하는 건 말 잘하는 겁니다. 말을 잘해서 이 사람 능가하기가 쉽지 않고 말하는 직업을 해야 되고 아이들 가르치는 직업을 하면 좋다는 얘기예요. 실제가 아이들 가르치고 가르치고 있다고 그러네요. 언변술이 뛰어나니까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을 해야 됩니다. 눈물이 많고 삐순입니다. 잘 삐집니다. 잘 삐지긴 게 대표적이고, 똑같은 얘기도 옆에 사람은 괜찮은데 이 사람은 삐져요. 그만티 마음이 섬세해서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이 연예인이 많고 영화배우 탤런트가 많아요. 또 예술성이 강해서 가수도 많고, 그래서 모든 걸 대부분 다 좋다고 하는데 배우자운은 빵점입니다. 빵점. 배우자운은 성격이 상당히 강해서 자존심이 강하고 무서운 걸 없습니다. 성이 너무너무 강해서 어지간한 남자 이 사람 성 못 채워줍니다. 그래서 거기서 오는 또 문제가 있고, 이 사람은 결혼 안 하고 연애만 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 사주로 일관되게 구성이 된 사주예요. 그래서 운이 다소 후반전에 가야 좋다. 전반전 고전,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참 대단합니다.
예, 잘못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많다. 자식이 결혼하면 못 두는데 아이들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다 자식으로 보이는 겁니다. 조카도 좋아하고 어린애들도 좋아하고, 예. 예술성이 뛰어나서 예술을 하는 사람이 많아요. 음악, 미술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아주 섬세하니까 이런 사람이 공부 잘했으면은 의학사도 됩니다. 의사 되면 반드시 수술하는 의사입니다. 배포가 크니까 수술하는 거예요. 마음 약해서 못하는 게 마음이 아주 대단한 사람이거든. 예. 결혼하게 되면 남자를 업신여겨서 남자를 밑으로 뭉개서 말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자기 부하다릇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것이 해로하겠습니까? 그래서 이혼하기 쉽다, 해로 못한다. 성이 강해서 이 사람 채워주기가 어렵다 그러는 거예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 예. 아무리 어려운 자리 가도 할머리 한다. 이 사람이 회사 들어가면 노조원, 기본적으로 노조원합니다. 위원장 대의가 쉽고 간부 대의가 쉬워서 말판치가 세니까 뭐 기억력이 좋고, 예, 총명하고 리더십이 강합니다. 더군다나 경금으로 태어나서 경진일주가 개강이 되니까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뭐든지 잘한다. 남편 복은 빵점이라도 세상 살아가는 것은 좋다. 그래서 결혼 안 하고 독신주의로 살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즐기면 그게 최고다 그러는 거예요. 맞죠? 기가 강해서 대단한 사주, 소위 말하는 남편 잡아먹는 사주라 그러는 거예요. 예. 여기서 불인데 화가 남자인데 이 사주가 물천지입니다. 물천지니까 불은 물속에 들어가면 바로 꺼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 잡아먹는 사주, 이혼하는 사주. 예. 두 번, 세 번 가도 어차피 깨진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가 강하기가 말할 수가 없다. 자존심 강하기가 말할 수가 없다. 성질이 급하다. 등등 이렇게 되는 건데, 어쨌든 운이 후반전에는 좋으니까 잘 풀리리라 보고, 전반전은 봉급생활자는 괜찮습니다. 내가 뭐를 대표자만 안 되면 돼요. 운영자만 안 되면 되지, 남 밑에 있는 괜찮고 또 이 사람은 또 남 밑에 오래 못 있어요. 지시받는 거 싫어하거든. 예, 그래서 전문직이 많고 내가 하는 일이 많다는 거예요. 어쨌든 대단한 사주를 해설해 봤습니다. 이만합니다.